안녕하세요. 작물TV 배추 기르기 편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작물TV 닥터크롭입니다. 오늘은 배추밭에 칼슘제와 미량요소제를 혼용하여 살포하려고 합니다. 우리 배추는 김장배추를 수확하려 하거든요. 오늘이 10월 26일이니까 배추 심지가 대략 85일 정도. 우리 배추 씨를 파종한 게 8월 1일이고 8월 25일 날 밭에다가 증식하였습니다. 배추는 대략 파종 후 45일에서 50일쯤 되면은 결구가 시작하게 되죠. 또 품종별로 90일에서 100일 정도 되면 수확이 가능하게 되고, 또 좀 빠른 거는 조생 배추는 80일 정도로 해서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희는 김장배추와 수확 시기가 좀 더 늦게 11월 중순쯤 수확하려고 할 예정입니다. 잠깐 손님 오셔갖고 영상이 잠깐 끊겼는데, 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배추가 약 100포기 정도 심었고요. 거기에 칠 양량은 한 반말 정도, 여기 10리터 정도 되거든요. 10리터 정도 이렇게 해서 칼슘제와 미량요소제를 혼용해서 살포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칼슘제하고 영양제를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우리가 10리터에 20ml 정도, 요 두 숟가락 정도예요. 칼슘제 먼저 혼용하겠습니다. 자, 두 숟가락, 두 숟가락. 그리고 이렇게 잘 저어 주십니다. 농약이든 영양제든 하나를 충분히 저어서 이제 잘 용액을 만들어 놨고 희석을 만들어 나온 다음에 다른 제품을 이제 또 혼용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미량요소제, 여기는 25종의 아미노산과 미량요소제가 56종의 미량요소제가 들어가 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두 숟가락 20ml. 예. 이렇게.
됐고요. 그리고 요번엔 전착제 좀 흡수율이 좀 잘 되고 또 작물에 골고루 묻도록 이렇게 전착제를 반 숟가락 이렇게 넣습니다. 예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살포액을 만들었습니다.
수확 시기에 웬 영양제를 살포하냐고요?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기 위해 보통 농약들은 수확 시기 14일 전에 모두 마무리를 합니다. 배추가 결구가 될수록 부족한 영양분을 계속 공급해주면 더 좋겠죠? 혹시 채소율의 법칙을 들어보셨나요? 작물을 정상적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많은 영양분이 필요하죠. 그 많은 영양분 중에 어떤 한 가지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 그 부족한 성분 때문에 생산량이나 생육이 지배된다는 이론이죠. 리비히의 채소율의 법칙입니다. 마지막으로 배추 재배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품종 선택이고, 결구가 시작될 무렵은 중요한 것은 충분한 물 공급과 비료 공급입니다. 또 결구 시 칼슘과 붕소 결핍 증상이 나타나기 쉬우니 신경 써서 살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2019년 1월 1일부터 농약 PLS법이 시행되고 있죠. 함부로 농약 외에 이상한 화학 제품을 혼용하시다가 농약관리법이나 PLS법에 저촉될 수 있습니다. 법에 걸리면 과태료 및 농산물 폐기 처분 엄격하죠? 작물에 등록된 제품 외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